오늘은 여름을 앞두고 시원한 니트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top-down 방식이나 bottom-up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뒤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가서 다시 뒤로 가는 가로로 뜨는 방식이고요. 가로로 뜨기 때문에 한 번에 이 가슴 부분까지 함께 뜰 수 있고 함께 뜨면서 약간 가슴 쪽에 볼륨도 자연스럽게 잡히게 됩니다. 뒤쪽은 똑단 단추로 했는데요. 똑단 단추가 없으신 분들은 단추 구멍을 내서 단추를 따로 다셔도 좋습니다. 실은 램스울 3합이나 앙고라 3합, 바늘은 2mm 바늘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코 잡음으로 12코를 잡고요. 가터뜨기로 6단을 뜹니다. 그 다음 양쪽에 있는 두 코씩은 계속 가터뜨기로 뜰 거고요. 그 가운데 부분 8코는 메리야스뜨기로만 떠줄 거예요. 그래서 총 지금부터 시작해서 28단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겉뜨기 두 코 하고요. 겉쪽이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도 겉뜨기로 8코를 떠줍니다. 마지막 두 코도 겉뜨기. 뒤집어서 처음 두 코 겉뜨기 하고요. 가운데 안뜨기 8코 해주고 마지막 두 코도 겉뜨기 해주시면 돼요. 이 두 단을 14번 반복하고 단수는 28단이 됩니다. 가터단 6단을 뜨고요. 메리야스뜨기단 28단을 떴습니다. 자, 이제 왼쪽 부분에 가슴 라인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쪽은 허리 쪽으로 내려갈 거고요. 이쪽에 이렇게 볼록하게 가슴 라인 부분을 만들어 줄 겁니다.
두 코 겉뜨기 떠주고요. 그다음에 메리야스뜨기 부분도 겉뜨기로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까지만 해주세요. 메리야스뜨기 8코 중에 한 코를 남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 가마코를 만들어 주는데요. 가마코 만들 때 왼쪽 손으로 감아서 가마코를 만들어 줍니다. 오른쪽으로 잡지 말고 왼쪽으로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 나머지 겉뜨기 한 코 해주고요. 나머지 가터뜨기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다음 안쪽 면은 겉뜨기 두 코 하고요. 안쪽 면에서도 코를 늘려줄 거예요. 겉뜨기 두 코 하고 안뜨기 한 코까지 해줍니다. 여기에서 코를 늘려줄 건데요. 안쪽으로 왼 코 감아뜨기를 할 건데요. 여기에서 따로 잡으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얘를 겉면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왼손으로 잡아서 이쪽 뜨는 쪽에다가 걸어서 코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다음에 다시 안쪽으로 돌려줍니다. 코가 하나 만들어졌죠? 나머지 안뜨기로 쭉 떠주시고 그다음에 맨 끝에 두 코는 겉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다음 겉면입니다. 하는 방식은 이 전에와 똑같이 해주시는데 코수만 늘어나게 된 거예요. 겉뜨기 두 코 하고요. 중간에 메리야스뜨기 겉뜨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메리야스뜨기의 끝에 한 코가 남을 때까지 떠줍니다. 다음에 왼손으로 코를 잡아서 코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나머지 겉뜨기 하나, 가터뜨기, 겉뜨기 두 개.
다시 안쪽 면 겉뜨기 2개 하고요. 안뜨기 하나 해줍니다. 다음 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겉면으로 돌린 다음에 왼손으로 잡아서 바늘에 걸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지금 코 만드는 방향이 한쪽 방향으로만 퍼지게 되거든요. 나머지 안뜨기 떠주시고 끝에 겉뜨기 2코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는데 두 번을 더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처음 늘린 부분부터 시작해서 네 번을 반복하게 됩니다. 8단에 걸쳐서 총 8코를 늘려주었어요. 그 다음에 평단으로 4단만 더 떠주세요. 양쪽에 두 코는 겉뜨기로, 가터뜨기로 계속 떠주시고요. 중간 부분은 메리아스뜨기로 총 4단을 평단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코를 줄여나갈 거예요. 평단을 다 뜨셨으면 이제 코를 줄여나갈 겁니다. 처음 부분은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가터뜨기 두 코, 그 다음에 메리아스뜨기를 쭉 떠줍니다. 쭉 떠주시다가 메리아스뜨기 두 코가 남을 때까지 떠주시면 돼요. 메리아스뜨기 두 코가 남았어요. 그러면 얘를 왼쪽 코 모아뜨기, 겉뜨기로 한꺼번에 두 코를 잡아서 모아 떠주세요. 나머지 가터뜨기 떠주시고 안쪽은 겉뜨기, 가터뜨기 두 코 하고요. 안쪽 면에서 두 코를 한꺼번에 잡아서 안뜨기로 떠주세요. 두 코 모아뜨기 해줍니다. 겉면에서도 줄이고 안쪽 면에서도 줄이고, 늘려줄 때 겉면에서 늘려주고 안쪽 면에서도 늘려줬기 때문에 줄일 때도 똑같이 겉면에서 줄여주고 안쪽 면에서도 줄여주게 됩니다.
다시 겉면으로 간 다음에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쭉 겉뜨기로 뜨시다가 메리야스뜨기에 두 코가 남을 때까지 겉뜨기로 떠줍니다. 메리야스뜨기의 겉뜨기 부분 두 코가 남을 때까지 떠주신 다음에 얘를 왼쪽 코마뜨기 한꺼번에 잡아서 겉뜨기로 떠주세요. 나머지 가터단 떠주시면 되고요. 얘를 한 번 더 반복해 주시고요. 평단으로 두 단을 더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쪽은 끝났고요. 나머지 한쪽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맨 처음에 4번에 걸쳐서 4번 반복해서 코를 8코 늘렸어요. 그 다음에 3번 반복해서 6코를 줄였습니다. 그럼 이제는 다시 3번에 걸쳐서 6코를 늘려줄 거고요. 그 다음에 4단 평단, 그 다음에 4번에 걸쳐서 또 8코를 줄여줄 거예요. 다시 원래 코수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겉뜨기 쭉 떠주시고 메리야스뜨기에 한 코가 남을 때까지 떠주세요. 그러면 왼쪽 손으로 잡아서 가마코를 만듭니다. 나머지 겉뜨기로 떠주시고요. 안쪽 면 가터단 두 코 해주고요. 안뜨기 한 코 해줍니다. 그리고 겉면에서 왼손으로 코를 잡아서 가마코를 하나 만듭니다. 다시 안쪽으로 돌아와서 나머지 안뜨기 떠주고 맨 끝에 가터뜨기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총 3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3번에 걸쳐서 총 6코를 늘려줬고요. 평단으로 4단을 떠줬어요. 자, 이번에는 다시 4번에 걸쳐서 8코를 줄여주고요. 원래 코수대로 돌아갑니다.
겉뜨기 두 코 가터뜨기로 하고요. 메리야스뜨기로 쭉 갑니다. 메리야스뜨기 부분 두 코가 남을 때까지 떠주세요. 그러면 두 코를 한꺼번에 잡아서 겉뜨기로 떠줍니다. 나머지 가터단 떠주고요. 안쪽 면 겉뜨기 두 코 하고 안뜨기로 두 코를 한꺼번에 잡아서 줄여줍니다. 나머지 안뜨기 마지막에 끝에 두 코는 가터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총 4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거를 총 4번을 반복해 주신 다음에 그러면 이 맨 처음 시작했던 코스와 똑같아질 거예요. 자, 그럼 12코. 그러면 양쪽에 있는 두 코씩은 계속 가터뜨기로 하고요. 중간에 있는 부분은 메리야스뜨기로 쭉 뜰 거예요. 이 부분은 처음 시작했을 때와 똑같이 28단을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터뜨기 6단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코막음 해주시면 탑 부분은 완성이 됩니다. 끈은 코바늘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성 제품을 사서 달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리본 테이프나 아니면 비즈 같은 걸 달아주셔도 됩니다. 인형에 한번 몸을 이렇게 대보시고 아마 이 뒷부분에 중간에서 한 3분의 1 정도 이 부분에서 시작하시면 될 거예요. 뒤쪽에서 먼저 시작하고요. 코를 빼줍니다. 사슬뜨기로 해주셔도 돼요. 다른 뜨기 방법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사슬뜨기로 한 20코 정도 해줍니다. 20코 정도 해주신 다음에 이거는 손땀이나 아니면 호수에 따라서 조금 바꿔주셔도 돼요. 20코 아니면 18코 뭐 요 사이에서 그 다음에 이 볼록한 가슴 라인 부분에 중심 부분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그 다음 다시 20코 정도 뜨신 다음에 다시 뒤쪽으로 가셔서 처음 시작했던 뒤쪽으로 가셔서 다시 빼뜨기 해주시고 나머지 실들은 이 안쪽에 감아주시면 끈은 완성이 됩니다. 끈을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가슴 부분에 해서 뒷목 부분으로 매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메리야스뜨기로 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말릴 거예요. 그리고 가슴 부분도 약간 이렇게 볼륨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팀 다리미로 살짝 스팀을 주는 게 좋습니다.